요즘 드시는 약 개수가 늘지 않으셨나요? 변비약 한 알, 수면제 반 알, 칼슘제 두 알, 이게 매일 아침 루틴이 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일흔넷 어르신 한 분은 매실청에 이것 세 가지를 섞어 닷새 드셨는데 변비약을 끊었습니다. 그것도 이틀 만에요. 잠도 깊어졌고 석 달 뒤 뼈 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이 어르신이 한 건 딱 한 가지였습니다. 매실청을 단독으로 드신 게 아니라 조합으로 드신 겁니다. 매실청은 그냥 새콤한 음료가 아닙니다. 이건 장을 움직이고 신경을 이완시키고 칼슘을 붙잡는 유기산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이 유기산이 혼자서는 힘을 못 씁니다. 누군가와 만나야 비로소 작동합니다. 변비는 장 환경이 무너져서, 불면증은 소화 부담이 밤까지 이어져서, 골다공증은 칼슘이 뼈까지 안 가서 생깁니다. 매실청 속 유기산은 이 세 가지 고리를 동시에 풀 수 있습니다. 단 혼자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매실청이 좋다더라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이 조합들이 몸속에서 실제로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정확히 풀어드립니다. 첫 번째 조합은 장 속 유익균을 깨워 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두 번째 조합은 신경을 진정시켜 밤새 깊은 잠을 만듭니다. 세 번째 조합은 칼슘 흡수율을 두 배 이상 끌어올려 뼈를 지킵니다. 이 조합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냉장고에 하나쯤은 있고 없으면 마트 한 코너에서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어떤 조합이 가장 와닿으셨는지 남겨주세요. 일 번이요, 이 번이요, 삼 번이요, 이렇게요. 그런데 그 전에 매실청이 왜 이런 조합의 시작점이 되는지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섞으면 효과는 절반도 안 나옵니다. 매실청은 보통 소화 안 될 때 한 숟가락 떠먹거나 여름철 시원하게 물에 타서 마시는 정도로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건 매실청의 진짜 역할 중 일부일 뿐입니다. 매실청의 핵심은 유기산이라는 성분입니다. 유기산은 쉽게 말하면 신맛을 내는 천연산 성분입니다. 구연산, 사과산, 카테킨산 같은 것들이 매실청 속에 덩어리로 들어있습니다. 이 유기산들이 하는 일은 세 가지입니다. 장 속 환경을 산성으로 바꿔서 유익균이 살기 좋게 만들고, 혈액 속 노폐물을 녹여서 배출을 돕고, 칼슘이 뼈까지 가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 들수록 이 유기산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위에서 나오는 위산이 줄고 침 속 소화 효소가 약해지고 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유기산을 보충해야 합니다.
국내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성인이 매실 추출물을 팔 주간 섭취했을 때 장내 유익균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 늘고 혈중 중성지방은 평균 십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매실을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다른 성분과 함께 먹었을 때 효과가 두 배 이상 커졌다는 점입니다. 유기산은 혼자서는 몸속을 그냥 지나갑니다. 반응할 대상이 있어야 비로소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걸 그냥 물에 타서만 드시면 그 힘을 절반도 못 씁니다. 그럼 뭘 넣어야 이 유기산이 제대로 작동할까요? 그 전에 당뇨 걱정 때문에 매실청을 못 드시는 분들 계십니다. 설탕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매실청 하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게 설탕입니다. 실제로 시중에 파는 매실청 대부분은 매실과 설탕을 일 대 일 비율로 담급니다. 설탕 함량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걸 물에 타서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됩니다. 첫 번째는 알룰로스 매실청입니다. 알룰로스는 단맛은 설탕과 비슷하지만 체내에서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는 천연 감미료입니다. 혈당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매실을 충분히 숙성시킬 수 있습니다. 요즘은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설탕 매실 농축액입니다. 매실원이라고도 부르는데 설탕 없이 매실즙만 달여서 만든 농축액입니다. 당분 섭취를 거의 영에 가깝게 줄일 수 있습니다. 국내 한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뇨 환자에게 매실청을 투여했을 때 혈당 상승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매실 속 유기산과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를 늦춰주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설탕 때문에 매실청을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선택지가 있습니다. 알룰로스 매실청이나 무설탕 매실 농축액으로 바꾸기만 하면 혈당 걱정 없이 유기산의 효과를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안심하고 드실 준비가 됐으니 진짜 조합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장 속 묵은 변을 빼내는 조합입니다. 변비약 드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아침마다 한 알씩, 효과가 떨어지면 두 알씩 늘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변비는 장이 게을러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장 속 환경 자체가 무너진 겁니다. 나이 들수록 장 연동 운동이 둔해지는 건 맞습니다. 위에서 나오는 소화액이 줄고 장벽을 움직이는 근육의 힘도 약해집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장 속 유익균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유익균은 장 속을 약산성으로 유지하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장벽을 자극해 연동 운동을 돕습니다. 이 유익균이 사라지면 장 속은 알칼리성으로 기울고 유해균이 번식하면서 변은 딱딱하게 굳습니다.
쉽게 말하면 장이 황무지가 되는 겁니다. 좋은 풀은 다 말라 죽고 잡초만 무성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매실청과 요거트가 만나면 완전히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매실청 속 유기산, 특히 구연산과 카테킨산은 장 속 환경을 산성으로 바꿉니다. 산성 환경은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이 살기 좋은 조건을 만듭니다. 여기에 요거트 속 프로바이오틱스, 즉 살아있는 유익균이 들어가면 장 속에서 빠르게 자리를 잡습니다. 비유하자면 매실청이 땅을 갈아엎고 요거트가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국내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실 추출물과 유산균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장내 유익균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배변 활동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유기산이 유익균의 먹이가 되면서 증식을 돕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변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장 환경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틀째부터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시간이 일정해지고 변이 부드러워지면서 힘을 덜 주게 됩니다. 사흘째 되면 배에 차있던 느낌이 사라집니다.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설탕이 없는 플레인 요거트 한 컵에 매실청 한 티스푼에서 두 티스푼을 섞어 드세요. 아침 식사 후나 공복에 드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매실청은 발효 과정에서 미량의 알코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알코올 냄새가 나거나 신경 쓰이신다면 매실청을 미지근한 물에 한번 타서 십 분 정도 두었다가 드세요. 알코올 성분이 날아가면서 유기산은 그대로 남습니다. 중요한 건 설탕이 들어간 요거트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설탕은 오히려 유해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딱 하나입니다. 냉장고에 플레인 요거트와 매실청을 준비해 두는 겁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변이 편해지면 그 다음은 잠입니다. 밤에 뒤척이지 않고 깊이 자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밤에 잠을 못 자시는 분들, 수면제 반 알씩 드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데 자다가 두세 번씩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흔히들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잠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잠을 방해하는 요소가 늘어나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저녁 먹고 나서 소화가 더뎌집니다. 위장이 음식을 분해하는 속도가 느려지고 장으로 내려보내는 힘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밤늦게까지 뱃속이 더부룩하고 이게 긴장으로 이어집니다. 몸은 소화에 에너지를 쓰느라 이완되지 못하고 신경은 계속 각성 상태로 유지됩니다. 여기에 하루 종일 쌓인 긴장까지 겹치면 잠들기가 어려워집니다. 비유하자면 엔진이 꺼지지 않은 채로 주차된 차와 같습니다. 시동은 걸려 있는데 움직이지 않으니 연료만 계속 소모되는 겁니다.
매실청과 대추를 함께 드시면 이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풀립니다. 먼저 대추부터 보겠습니다. 대추씨 속에는 신경을 진정시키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긴장된 신경을 풀어주고 불안감을 낮춰줍니다. 쉽게 말하면 천연 수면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해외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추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잠드는 시간이 평균 이십 분 단축됐습니다. 대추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뇌 속 신호 물질을 늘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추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신경이 안정돼도 속이 더부룩하면 잠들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매실청이 소화 부담을 해결합니다. 매실청은 위 속 음식물을 빠르게 분해하고 장으로 내려보내는 속도를 높입니다. 소화가 빨라지면 몸은 비로소 이완 모드로 전환됩니다. 더 중요한 건 매실이 대추 속 영양분의 흡수를 돕는다는 겁니다. 대추 속 비타민이 몸에 제대로 흡수되려면 적절한 환경이 필요한데 매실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비유하자면 대추가 신경을 진정시키는 약이라면 매실은 그 약이 제대로 흡수되도록 돕는 전달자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효과가 두 배 이상 커집니다. 그래서 한 시간 반쯤 지나면 몸에 이완감이 느껴집니다. 어깨가 풀리고 호흡이 깊어지고 눈꺼풀이 무거워집니다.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건대추 대여섯 개를 따뜻한 물에 우려내세요. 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매실청 한 티스푼을 타서 잠들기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전에 마시면 됩니다. 매실청의 알코올 냄새가 신경 쓰이신다면 대추차가 뜨거울 때 매실청을 넣으세요. 열기로 알코올 성분이 날아가면서 핵심 성분만 남습니다. 중요한 건 자기 직전에 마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소화와 흡수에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최소 한 시간 반은 여유를 두세요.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딱 하나입니다. 건대추 한 봉지와 매실청을 준비해 두는 겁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잠이 깊어지면 그 다음은 뼈입니다. 자는 동안 뼈가 회복되고 단단해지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칼슘제 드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아침마다 한 알, 저녁마다 한 알 챙겨 드십니다. 그런데 뼈 밀도 검사를 해보면 수치가 그대로거나 오히려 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칼슘은 많이 먹는다고 뼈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칼슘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먹은 칼슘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흡수되지만 육십 대가 넘어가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절반 이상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문제는 흡수율만이 아닙니다. 흡수된 칼슘이 뼈까지 제대로 도착해야 하는데 이 과정도 나이 들수록 막힙니다. 비유하자면 택배는 주문했는데 집 앞까지 오지 못하고 중간에서 반송되는 겁니다. 여기서 매실청과 멸치 또는 두부가 만나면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멸치와 두부는 칼슘 덩어리입니다.
작은 멸치 한 줌에도 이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이 들어있고 두부 반 모에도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냥 드시면 흡수율이 낮습니다. 여기서 매실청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실 속 구연산이 칼슘과 결합하면서 킬레이트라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킬레이트는 쉽게 말하면 칼슘을 감싸서 보호막을 만드는 겁니다. 이 보호막 덕분에 칼슘이 장에서 훨씬 더 잘 흡수되는 형태로 바뀝니다. 미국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칼슘과 구연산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칼슘만 섭취한 그룹보다 흡수율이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더 중요한 건 구연산이 칼슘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걸 막아준다는 겁니다. 흡수된 칼슘을 붙잡아서 뼈 조직까지 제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매실이 칼슘의 호위병 역할을 하는 겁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는 겁니다. 이 조합의 효과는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뼈는 천천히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석 달 정도 꾸준히 드시면 뼈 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달라집니다. 먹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멸치볶음입니다. 멸치를 볶을 때 마지막에 매실청 한 티스푼을 넣어서 코팅하세요. 단맛과 신맛이 겹치면서 감칠맛이 올라오고 칼슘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생두부에 간장과 매실청을 섞은 드레싱을 곁들여 드세요. 간장 한 스푼에 매실청 반 스푼 정도 비율이면 적당합니다. 매실청에 알코올 냄새가 신경 쓰이신다면 멸치볶음 마지막 단계에서 매실청을 넣고 삼십 초 정도 더 볶으세요. 열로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단맛과 신맛만 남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이라도 드시는 겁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뼈는 매일 조금씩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딱 하나입니다. 마트에서 잔멸치 한 봉지나 두부 한 모를 사오는 겁니다. 내일 식사부터 시작하세요. 이 세 가지 조합을 어떻게 쓸 것인지 일주일 루틴을 짜보겠습니다. 세 가지 조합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쾌변 조합, 숙면 조합, 골다공증 예방 조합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쓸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세 가지를 다 따로 챙기기는 번거롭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합들은 겹쳐 써도 됩니다. 오히려 겹칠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변비, 불면증, 골다공증은 따로따로 생기는 게 아니라 서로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장이 막히면 밤에 불편해서 잠을 설치고, 잠을 못 자면 뼈 회복도 안 되고, 뼈가 약해지면 활동량이 줄면서 다시 장 운동이 둔해집니다. 악순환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함께 쓰면 악순환이 끊어지면서 선순환으로 바뀝니다.
아침에는 쾌변 조합을 쓰세요. 플레인 요거트 한 컵에 매실청 한 티스푼을 섞어서 아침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이틀째부터 아침 배변이 편해집니다. 점심과 저녁에는 골다공증 예방 조합을 쓰세요. 멸치 볶음이나 두부 요리에 매실청을 넣으면 됩니다. 매끼 챙기기 어려우면 하루 한 번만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저녁에는 숙면 조합을 쓰세요. 건대추 대여섯 개를 따뜻한 물에 우려내고 매실청 한 티스푼을 타서 잠들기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전에 드시면 됩니다. 저녁 여덟 시쯤 드시면 열 시쯤 몸이 이완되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매실청은 하루에 총 세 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한 티스푼, 식사 때 한 티스푼, 저녁에 한 티스푼입니다. 더 많이 드셔도 되지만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중요한 건 이 조합들이 서로 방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서로 도와줍니다. 장이 편해지면 영양 흡수가 좋아지고, 잠이 깊어지면 뼈 회복이 빨라지고, 뼈가 튼튼해지면 활동량이 늘면서 장운동도 활발해집니다. 그런데 모든 분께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조정이 필요하고 어떤 경우에는 아예 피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기준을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변비, 불면증, 골다공증 위험은 아무 때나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장 기능과 수면 리듬과 칼슘 흡수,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무너질 때 위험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만 제대로 챙겨도 연쇄 반응이 차단됩니다. 그런데 모든 분께 똑같이 맞는 건 아닙니다. 몸 상태에 따라 조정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아예 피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저 조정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입니다. 요거트를 드시면 배가 부글거리거나 설사를 하신다면 요거트를 무가당 두유로 바꾸세요. 무가당 두유 한 컵에 매실청 한 티스푼을 섞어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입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는 말을 들으셨다면 멸치는 피하시고 두부로 전환하세요. 멸치는 칼륨과 인 성분이 많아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산 역류가 있으신 분입니다. 누우면 신물이 올라온다면 매실청 농도를 절반으로 줄이시고 반드시 식후 두 시간 뒤에 드세요. 이제 몸의 신호 기준을 말씀드립니다. 속쓰림이 이틀 이상 반복되면 매실청을 절반으로 줄이거나 하루 건너 드세요. 배변이 하루 세 번 이상 묽게 나온다면 요거트를 반 컵으로 줄이고 일주일 관찰하세요. 수면 중 화장실을 자주 가신다면 대추차 드시는 시간을 잠들기 두 시간 반 전으로 당기세요. 이제 이 조합을 아예 피해야 하는 경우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 진단을 받으신 분입니다. 매실의 강한 산 성분이 손상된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궤양 치료가 끝난 뒤에 다시 시도하세요. 두 번째, 혈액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입니다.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신다면 매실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멍이 자주 생기거나 잇몸에서 피가 난다면 즉시 중단하시고 담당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세 번째, 신장 기능 저하로 부종이 있거나 소변량이 줄었다면 멸치와 두부 조합은 제외하세요. 쾌변 조합과 숙면 조합만 활용하세요. 그러니까 네 번째, 역류성 식도염이 반복되는 분입니다. 매실청 농도를 절반으로 줄이고 식후 두 시간 뒤에만 드세요. 다섯 번째, 설사가 잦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신 분입니다. 요거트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일주일 관찰하세요. 증상이 계속되면 중단하세요. 이건 끊거나 참는 문제가 아니라 내 몸 상태에 맞춰 방향을 조정하는 문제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관찰하세요. 속이 편하고 배변이 규칙적이고 잠이 깊어진다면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불편한 반응이 이틀 이상 반복된다면 양을 줄이거나 방법을 바꾸세요. 지금부터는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행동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세 가지 조합을 말씀드렸습니다. 매실청과 요거트로 장을 편하게 만들고, 매실청과 대추로 잠을 깊게 만들고, 매실청과 멸치 또는 두부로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매실청은 단독이 아니라 조합입니다. 혼자서는 절반의 힘밖에 못 씁니다. 하지만 요거트, 대추, 멸치와 만나면 완전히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장 환경이 바뀌고 신경이 이완되고 칼슘이 뼈까지 도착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미룹니다. 내일부터 하겠다고, 다음 주부터 하겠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몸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장은 오늘도 굳어가고 잠은 오늘도 얕아지고 뼈는 오늘도 약해집니다. 미루는 사이 악순환은 더 깊어집니다. 나이 들면서 몸이 힘든 건 당연한 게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친 겁니다. 변이 안 나오는 건 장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환경이 무너진 겁니다. 잠이 안 오는 건 나이 탓이 아니라 긴장이 풀리지 않는 겁니다. 뼈가 약해지는 건 칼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당장 가능한 행동은 딱 하나입니다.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매실청, 플레인 요거트, 건대추, 멸치 또는 두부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없으면 오늘 장 볼 때 하나씩 담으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특히 변비약이나 수면제를 드시는 분, 칼슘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께 꼭 전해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담 후 시작하세요. 이건 사치가 아니라 몸이 원래 받아야 할 보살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